파랑,
와.
초록,
오.
Yellow,
Yellow.
하면서 I can do yellow.
I can do yellow.
이렇게도 할 수 있어.
와.
Yellow.
이거는?
I can do red. I can do 주황, 큐. I can do yellow. 호박. 아니, 나 노란색 있어.
아, 있었네.
초록. 나 초록색 있어.
초록색도 있었네.
파란색도 있어.
어, 근데 이거 한 번만 더 해줘. I can do blue.
I can do blue. 아니, 나 이거 못했잖아. 자,
이거는?
Purple.
Purple.
Purple. 그럼 이거 red 못했으니까 red 할까?
이거는?
어, 핑크.
오.
다음에 검정일까?
어.
안 돼. 안 불렀네. 홍콩다.